안녕하세요, 큐앤아이입니다. 오늘은 에코매스에서 제조한 주방용품 선물 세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제품 안에는 어떠한 구성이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탕수수 원료로 만든 슈가랩 에코 롤백이 있고요. 슈가랩 에코백, 그리고 지퍼백, 주걱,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린이용 위생장갑, 어른용 위생장갑, 이런 식으로 최대 여섯 개의 제품까지 안에 구성이 가능합니다. 전부 다 이렇게 친환경 사탕수수 폐당밀로 제작, 어, 생산한 제품이다 보니 전부 다 친환경 인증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우선은 어린이용으로다가 만든 위생장갑 삼십 매짜리가 있고요. 어른용, 우리 일반인들이 어른용으로 많이 쓰는 오십 매짜리, 네, 요렇게 위생장갑이 지금 포함되어 있고요. 롤백이라고 해서 어, 한 이백 팩 정도 담겨있는 롤백이 들어가 있고요. 구성품으로 예, 에코백 대짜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백 매 단위로 들어있는 에코백이 있습니다. 지퍼백, 대짜리로 된 지퍼백, 총 장수는 이십 매짜리. 마지막으로 사랑 주걱이라고 해서 어, 이렇게 보면은 물고기나 이런, 어, 사파리 주걱이나 또는 다람쥐 주걱 디자인이 세 가지로 돼 있는 이렇게, 어, 주걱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 정도의 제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방용품 선물 세트의 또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구매하시는 곳들이 아무래도 단체나 어떤 공공기관 또는 회사 이런 곳에서 이제 선물용 또는 판촉용으로다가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그렇다 보니, 어, 여기다 뭐 인쇄할 수가 없다 보니까 스티커를 보통 요 위치에다 보통 붙여서 스티커를 소량으로 구매하셔도 스티커를 저희가 만들어서 보내드릴 수도 있고요. 또 또는 스티커를 여기다 붙여서 이렇게 납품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에 있는 제품 구성은 기후변화 대응에 맞는 친환경으로 인증받은 정말 소중하고 안전한 제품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이런 제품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한번 이런 제품도 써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